안녕하세요. 저는 승승장구TV의 승구입니다. 오늘 제가 할 것은 바로 댓글 읽기이고요. 제가 오늘 읽을 댓글은 총 13개입니다. 그럼 바로 보시죠. 첫 번째 댓글은 이승찬님께서 달아주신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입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댓글은 김희철님께서 남겨주신 벽지에 간장 뿌리세요. 안됩니다. 세 번째 댓글은 박성민님께서 남겨주신 제2의 철구 신태일로 해주세요. 네 번째 댓글은 김하민님의 댓글인데요. 랩방송 가능한가요? 그럼 제가 여기서 조금만 불러드리겠습니다. 꼬라박진 내 프로처럼 다음날 벌어가 집에 내 돈 뭐라라 했던 놈 멀어지네 걔넨 또 받아 이제 내 몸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번 댓글은 김종희님께서 달아주신 간장 샤워해줘요.
빛이 내린다.
간장 샤워 다 끝냈고요. 여섯 번째 댓글은 최호연님께서 달아주신 비누 먹방이요. 비누 먹방은 이미 많이 해가지고 노잼이에요. 네. 다음 댓글 일곱 번째 이혁윤님께서 남겨주신 벽지에 똥 발라주세요. 그러면 먼저 똥을 가져주세요. 네. 여덟 번째 댓글은 입에 콜라 넣고 멘티스 넣어주세요. 멘토스 아니에요? 멘티스는 카트라이더 차 이름. 네. 네, 아홉 번째 댓글은 우주히로님께서 남겨주신 날아가자 우주히로. 전 지구가 좋습니다. 그러면 지구에서. 네, 10번째 댓글 김도현님께서 남겨주신 포남중 박성빈 좀 때려주세요. 포남중 박성빈이 누구냐면 바로 제가 보이는 즉시 처리하겠습니다. 11번째 댓글 방에서 폭죽 터뜨려주세요. 네 얼굴에 터뜨려주고 싶어요. 12번째 댓글 이경민님께서 남겨주신 클래식하게 일단 겹업해주세요. 유튜브에 김진수 겹업 치면 더 클래식하고 재밌는 겹업 영상이 있습니다. 그걸 시청해주세요. 마지막 댓글 13번째 기광김님께서 남겨주신 못생기셨네요. 제가요? 아닙니다. 자, 오늘 총 13개 댓글을 읽어봤는데요. 앞으로는 저한테 궁금하신 점, 그 다음에 좀 말이 되는 콘텐츠, 그 다음에 영상을 보고 소감 이런 걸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